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우리 초보 회원분들도 되게 많고 새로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들 많고 그 다음에 오랜만에 골프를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 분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왜 다들 이렇게 왼팔을 막 이렇게 피고 있을까? 골프는 힘을 빼면서 치는 운동이라고 하는데 왜 왼팔을 이렇게 피고 있을까? 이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팔의 힘을 빼면서도 잘 칠 수 있느냐, 아니면 팔의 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힘을 빼라 힘을 빼라 하는데 팔의 힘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세게 칠 수 있는지, 좀 더 강력한 스윙이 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 텐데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시면 구독 부탁드리고 많은 곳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마이크가 없어서 제가 좀 크게 얘기할게요. 자, 그러면 출발합니다. 우리 go go.
배꼽이 나왔는.
자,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일반적으로 어드레스 할 때 너무 이 팔을 너무 이렇게 피고 계세요. 이 팔을 피고 있는 분들의 가장 커다란 특징을 보면 뒤에서 볼 때에도 팔을 피고 있기 때문에 등허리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100이면 100 크게 돌아서 와서 여기서 팔이 구부러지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프로 선수들의 경우는 아크를 크게 하기 위해서 팔을 좀 피고 있는 편이지만, 그 선수들은 일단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해왔고 그 모든 몸의 어떠한 컨디션이나 그런 조건 자체가 팔을 쭉 피고 스윙을 해도 무리가 없이 스윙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 일반 아마추어 골퍼들을 보면 일단 운동도 잘 안 하시고 스트레칭 같은 것도 잘 안 하시고 오자마자 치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팔을 쭉 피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양팔의 간격이 너무 좁아져요. 이 팔의 간격이 너무 좁아지면서 백스윙 할 때도 흔히들 프로들이 얘기할 때 팔의 간격을 계속 유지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애시당초 어드레스 했을 때 팔의 간격이 너무 좁으니까 여기에 올라가면 이렇게 되고 팔꿈치도 벌어지고 끄트머리 이렇게 휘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니까 우리가 휘어진 상태에서 또 치게 되니까 어떠죠? 이 팔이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휘어져 있는 상태가 되면 그 일종의 쓰리 레그 스윙이라 그래서 이 스윙이 제대로만 가면 굉장히 좋을 텐데 펴져 있는 상태에서 자꾸 또 원심력이나 구심력에 의해서 헤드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탈출해버리는, 일반적으로 캐스팅 현상이 많이 나와서 실제로는 이렇게 치게 되죠.
나는 볼을 칠 때 팔을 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스윙을 했지만 실제로 볼을 칠 때는 이런 식으로 되거나 일명 scooping 현상도 일어나고 뒷땅도 일어나고 그 전에 캐스팅도 일어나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어드레스 할 때 그냥 이렇게 해서 팔의 힘을 그냥 가볍게 이렇게 놓으라고 얘기를 해요. 팔을 이렇게 늘어뜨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잡는 거지 굳이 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등도 다 튀어나오는데. 그래서 팔을 그렇다고 막 이렇게 잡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유두리 있게, 그냥 유두리 있게 이렇게 놓으세요. 유두리 있게. 팔을 이렇게 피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유두리 있게 놓으시고 백스윙을 할 때도 유두리 있게 하세요. 이 팔이 그렇다고 막 너무 이렇게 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유두리 있게 하면 이 온몸에 회전을 할 때 이런 어깨나 이런 것에 거의 부하가 걸리지가 않아요. 왼팔을 쭉 핀 상태에서 스윙을 하게 되면 온몸에 부하가 걸려가지고 이 제대로 된 부하를 풀지도 못해서 부상도 되게 많고, 뭐 어깨 부상이라든가 팔꿈치 부상이라든가 뭐 이런 부상들이 굉장히 세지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그냥 팔을 가볍게 편 상태에서 그냥 몸을 이렇게 내려치는 연습을 해야지, 우리가 너무 쭉 핀 상태에서 하면 온몸이 뒤로 자빠지거나 어깨가 뒤로 빠지거나 이렇게 나가거나 이런 현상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왼팔을 좀 힘을 좀 많이 빼줘라. 왼팔을. 그러면 왼팔에 힘을 빼주고 잡으면 이게 제대로 다 잡은 건데, 그러면 요 정도만 되면 당연히 힘을 그냥 주고서 칠 수가 있겠죠. 제가 한번 볼을 쳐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 다른 분들이 많이 하듯이 팔을 이렇게 피고 한번 쳐볼게요. 이런 스윙이 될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팔을 이렇게 피고 스윙을 하면 스윙이 끝까지 올라가기도 되게 힘들어요. 팔을 쭉 피고 스윙을 하면 스윙이 올라가기도 힘들어. 이거 어떻게 움직여? 이게 스윙이 그냥 끝까지 올라가기도 힘들고 몸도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팔을 가볍게 그냥 가볍게 구부러지는 듯이 그냥 냅두고 스윙을 하면 스윙이 올라가기도 되게 편해요. 그죠? 그래서 그 형태로 그냥 이렇게 볼을 확실하게 눌러서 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초보자분들이 다른 분들 제치고 이 팔의 힘만 좀 어떻게 된다면 저는 굉장히 비거리가 늘어나거나 그런 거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팔의 힘을 너무 이렇게 쭉 펴고 왼팔을 너무 쫙 펴고 한번 해볼게요. 몸이 돌지도 못하고 굉장히 몸이 힘듭니다. 그러나 팔의 힘을 너무 쭉 왼팔을 쭉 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에서 그냥 스윙을 하게 되면 백스윙도 되게 편할 뿐더러 똑같이 쳐보면 힘을 안 빼고 그냥 쳐볼게요.
이게 똑바로 치는 것보다도 이건 비거리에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팔을 이렇게 펴서 스윙도 요거밖에 못하는 스윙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운동했던 프로 선수나 아니면 프로 지망생이나 아니면 지금 시작하는 10살 미만의 어떠한 예비 프로 골퍼 아니면 취미로 하는 학생들 아닌 이상은 나이가 30, 40대 이상 혹은 50대, 60대에서 시작하신 분들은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고 건강한 골프 생활을 망치는 어떠한 하나의 나쁜 버릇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시작을 하실 때 이미 몇 년이 지난 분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팔의 힘을 빼기도 어려웠긴 하지만 조금씩 노력해 보시고 왼팔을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뭐 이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편안하게 몸이 도는데 무리가 되지 않게 편안하게 하시고, 나머지 왼쪽에 무슨 뭐 왼발, 왼쪽 힙, 등허리, 어깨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왼팔의 힘을 좀 많이 빼주셔서 그 뺀 상태에서 힘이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볼을 칠 수만 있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콘텐츠를 찾아뵐게요. 김프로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